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양평군이 약 600억에서 1000억 원을 들여 종합장사시설 건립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추진사항 공유와 함께 주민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주민설명회를 개최했는데요. 윤보영 아나운서가 취재했습니다.
양평군이 지난 30일 오후 2시 양평생활문화센터에서 종합장사시설 건립 주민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주민설명회에는 전진선 군수, 윤순옥 군의장, 박동순 노인장애인복지과장, 민영임 장사시설팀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종합장사시설 추진계획의 발표와 주민의견을 듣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아무튼 인근 시군에서 같이 오셔서 함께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우리 군의 의지를 우리 단체장들에게 좀 말씀 주셔서 함께 우리가 건립해 나가면 우리 경기 동부 지역, 동북부 지역에도 우리가 장사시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양평군은 인근 지자체와 업무협약을 맺고 공동건립 및 운영방안, 건립비와 운영비 확보계획, 안정적 수요 확보 방안 등을 마련하고 내년까지 건립지역을 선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전진선 양평군수는 인사말을 통해 누구나 원하는 환경친화적 장사문화를 선도할 수 있는 양평군 종합장사시설 건립을 추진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윤보영입니다.